지금 떡배랑 카구팔. <laughs>
여기 와가지고 뭐
아, yes!
에이케 먹던가.
뭐 있어? 거기?
에케.
오케이. 어, 여기 문 앞에 카구팔 뿌려놓겠습니다, 여기.
아니, 아니. 아, 그래? 어디 문 앞에 말하는 거야? 나 있는 문 앞에?
여기, 예, 빨간 핑입니다. 탄띠도 있습니다. 딱딱딱.
난 배율이.
은철 여기 건물 삼 층 방.
몇 층, 몇 층? 오케이, 삼 층. 음, 와장창.
유리창 누구야 근데? 어.
저요, 저.
아 예.
삼 층 어디?
삼 층 오른쪽 방.
아, 오른쪽 방.
어.
오케이, 확인.
예, 석방 가야겠다. 야, 나 근데 생각해보니까 지금 두 판 동안 수류탄 한 번도 못 봤어.
여기 맨션 비었어. 개꿀.
맨션, 맨션 터세요, 맨션 터세요.
거기 털고 이 년 후에
네.
맨션.
보자.
오케이 오케이.
<laughs>
맨션 와서 나 쏘면 안 돼.
아, 아, 왜 니가 누군지 몰라 우리 진짜.
<laughs> 오케이.
나 신발, 나 교복 신발만 신고 있어.
지금 네가 먼저 우리를 보면 말을 해줘, 나라, 너라고.
어, 나 그럴라고.
오케이, 오케이.
에스엠지 끼는 사람 없지?
아,
응.
이제 자기장 온다.
벌써, 아, 짭땅.
역시, 파밍은, 파밍은 인간 파밍인가.
카페 털어야지 한번. 어, 여기 버기 하나 더 있다. 카페가 이렇게 먹을 게 없었나?
누가 털었을 수도 있어요.
어, 이미 누가 털었네.
오.
왜 이렇게 가방이 안 뜨지?
저희보다 먼저 들어온 애들 있을 거예요. 경찰서 쪽으로 돌거나 막 그럴 텐데.
에스엠지 끼는 사람 없으면 파츠 다 버린다.
버려 버려 버려.
오케이, 오케이. 오, 깜짝이야.
버려 버려.
유리창 누구야? 뭐야, 유리창 아무도 없어?
아, 우리, 우리 팀, 우리 팀.
어.
와, 꿀집이다.
에이알 퀵드 탄창.
킥드는 별로.
에이알 소염기.
<laughs>
여기 엠포.
엠포 개머리.
오, 엠포 안 쓰십니까?
음, 나 엠십육이구나.
오, 엠포다.
아, 근데 배율 같은 것도 아무것도 안 떴다 나 지금. 배율이랑 뭐 레드 도트 같은 거.
오, 엠포다.
배율 하나 남아요. 사 배율 남아요.
오케이 오케이.
기핫 엠포다.
아, 여기 꿀집도 안 털렸는데, 근데?
여기 털, 누가 와가지고 턴 거 치고는 왜 이렇게 같지?
엠포 개머리판 필요 없어요?
어, 나죠, 나죠.
은철이, 은철이 필요할걸?
오케이 오케이.
왜, 왜 꿀집도 안 털었지?
애들이 파밍할 줄을 모르네.
그니까.
저 초밥집 열려있는 건가?
쿨. 이 허니 집을 안 털더니.
꿀집 털고 가야겠는데, 근데 시간이.
이 시간 별로 없다.
어디서 만나?
어, 일단 저쪽, 저쪽으로 가야지. 일단 노란핑 찍어놨어.
아! 자기장 온다.
핫 밀베다. 와, 천천히.
왔다.
홀로그램, 홀로그램 필요한 사람?
저요.
저요. 아, 그래, 너 써라.
<laughs> 아, 따끔따끔해.
아! 어디 보라ping? 노란ping?
어, 일단 대강 그쪽.
오케이, 노란ping으로 간다.
일단 일 렙, 일 렙 자기장이니까 조금 overfarming 좀 하자.
나는
아, 인간, 인간,
근데 갈 길이,
드링크도 없기 때문에.
아니에요. 인간 파밍하면 돼요.
갈길 좀 멀긴 한.
갈 길이 너무 멀어, 우리. 아, 기름통 챙겨, 기름통 보면은 하나, <laughs> 챙겨야 될 것 같아.
인간 파밍하면.
기름, 기름통 없나?
기름통 있어.
어, 어, 예.
연료도 있어, 나. 오 탄 부족한 사람.
저요.
오 탄 삼백 발.
음,
은철 저기 카페 쪽에 가면 버기 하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야, 노란ping 나 혼자 가고 있네. 빨리 와.
기다려.
네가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 <laughs>
레드 도트 홀로그램 하나씩 남아요. 둘 다 줄게요.
안 돼, 저 뒤에 있어요. <laughs>
어, 버기 찾았다.
레드 도트 홀로 둘 중에 뭐.
레드, 레드 주세요.
저는 홀로. <clears throat>
응. 요, 버기, 버기.
지훈이 넌 찾아오자. 어, 맞다. 은철 너 그거 필요하다지 않았어? 개, 개머리판?
뭐? 그 지훈이한테 있지 않아?
나도 개머리판이 있더, 있더라고.
어,
그럼 내 거 버린다.
우와.
총 사운드. 입구 쪽. 우리 다시아 있던 쪽에 총 사운드.
예.
어, 우리 거 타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laughs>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차 여기다 세워놓고, 차 여기다 세워놓고 우리 들켜.
아, 내 캐릭터. 내 캐릭터 왜 이렇게 느려?
경찰서 쪽 사운드인데 우리 담벼락 먹고.
예.
이거 근데 자기장이어서 그냥 빨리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나 차 뒤집혔어.
<laughs> 아, 부상 한 개가 끝이다.
아!
큰일 났다.
난 구상 없는데?
나, 나 구상 두 개 있는데?
<clears throat>
저희 이거 그냥 빨리, 빨리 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왜?
그냥.
가자 그럼.
어, 이제 이렙 자기장이어가지고.
구청에 유에이지 있네. 연료통 좀 끄고.
오, 쏜다.
어!
근데 이 차 비싼 거다, 이놈들아.
붕대야 써줘라!
으흐, 썼당. 야하.
<laughs> 붕대 못 사용해.
와, 자기장 저 끝이네.
표 일로 와. 여기 핑 좀 찍어줄 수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아니, 그 더 오른쪽. 내 화면 봐봐.
어, 대강 그쪽이잖아.
응.
효성 붕대 바로 붕대. 아, 저 지훈이구나. 아니, 효성이 맞네. 효성 붕대 바로 붕대.
나 붕대 빨고 있는데 안 빨려.
어, 난 빨리는데?
그거 울퉁불퉁한 데서 안 빨려.
빠르게 빨고.
예, 구상 하나 그냥 빨아야겠다. 갑시다.
아! 죽을 뻔했어.
진통제 좀.
응. 다 따끔따끔.
지훈이 지금 노란 핑 저쪽에 있어.
<laughs>
이거 근데 나중에 사, 막, 나, 한 이십 명까지 남았을 때 엄청 헷갈리지 않을까?
여기 내 앞에 있는 집들 안 털렸거든?
싸우다가 지훈이 있어고.
여기 와서 파밍하면 되겠다.
여기가 어딘지 몰라요.
아, 노란 핑 지금
노란 핑이야, 노란 핑.
누단지.
찍어놨어요.
아. 저 빨리 우리 배구에서 가야 될 텐데.
그것도 괜찮고. 그럼 저희 집을 제가 털고 있을게요.
<laughs> 아, 무슨 이런 상황이 있냐. 근, 어? 어? <laughs> 동료가 보이지 않아.
다시야 달린당.
어, 여기 저기 차 하나 있네.
이거 꽤 약간 밀배 쪽으로 줄 확률도 있어가지고 차, 차, 한 두 대 정도 있어야 될 텐데.
통다리, 아니, 다리 나오.
지훈 너 어딨어? 저 집 들어간다, 지훈이.
여기 집.
<laughs>
저기 지금 왼쪽 집 들어갔어요, 지훈이.
어, 이거 저예요, 제발. 이 집에 있는 거 쏘지 마세요. 이, 이, 이뚜.
어, 이쪽 아닌데, 이쪽 아닌데?
이뚜 끼고 있고, 맨살에 신발만 신고 있는.
오케이, 오케이.
지훈, 우리 지금 너랑 멀어지고 있어. 어.
빨리 오세요. 저희 가야 돼.
그쪽 아니에요, 그쪽 아니에요, 이쪽 아닌데?
아니, 파밍할 시간
저기
지훈, 지,
없.
노란, 노란 집.
지훈이 차, 차 있잖아, 지훈.
아, 여기 보트, 보트 타고 가야 돼요.
나 없어. 나 뒤집어졌어.
보트 타고.
아, 뒤집어졌다고? 바다로 와라, 바다.
그대로 쭉 오면, 그대로 쭉 오면 제가 있어요.
앞에 있어요.
제가 있어요. 저 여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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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저, 어, <laughs> 여기 있다. 와, 닉네임 안 뜬다. 진짜 족같다, 이거.
와, 진짜 적 같다.
후!
어감이 이상한데, 족같다.
<laughs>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 보트,
보트 타고 넘어갈게요. 보트 타고.
보트 타고요?
치크 패드 있는 사람.
없.
에스알 소형기 낄 사람.
자, 내려라.
나.
어,
일단 가서 줄게.
어, 가서.
아유.
<laughs> 어, 안 타죠.
오호.
됐다.
난 왜 내 이름이 아직도 저기 있지?
프라,
<laughs> 야, 우리 이거 보조석에 타고 있는 사람 적 아니냐? <laughs>
<laughs>
아, 이거 넘어가야 되겠는데, 그냥. 이거 자기장 천천히 먹을게요, 여기서부터.
어, 여기 보트 많네. 핑 찍어놔야겠다. 쓸모없는 내 핑으로.
윗.
내 핑 나도 안 보여.
<laughs>
아, 맞다. 에스알 소형기 먹을 사람 먹고, 에이알 키트.
나. 어.
에이알 소염기.
가자, 가자.
없. 에이아이 소염기는 있다.
어.
나 홀로그램 좀.
와, 진짜, 저, 잘못 보면 지훈이 그냥 쏘겠네, 이거.
일단 저기 가고. 그니까 <laughs> 이거 약간 위험해.
나 때문에 의식하지 마. 너네가 쏘면은 나 살리면 되니까.
뭐 살리는 거 아니야 이거?
아, 레드 존 뭐냐. 올라갈게요, 파핑으로.
예.
네.
에.
효성 지금이야.
아, 은철 너, 너 그거. 은철 너 개머리판은?
뭐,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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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이따 갈게.
그래서 가면서 뿌려봐. 레드 도트.
뭘?
<laughs>
레드 도트 없는데 나?
없어?
어, 나 하나밖에 없어.
저 홀로 하나 있어, 홀로.
네.
누구, 누구 홀로, 옐로우.
저요.
저기 저기.
기, 개, 개머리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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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머리,
이 집에 있을까 과연? 개머리판 여기 버렸어.
치크 패드를 찾아라.
이렇게.
지금 더블유 방, 아, 이백오십오 방향 보급.
야, 개머리판이 사라졌어.
어?
걱정 마, 나도 있어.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나도 개머리판. 오케이. 개, 개머리판 사라졌어.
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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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내가 줄게.
이게 언덕 속에서
이거 땅속에 묻힌 이거 아니냐?
자.
던지면은 바닥에 뚫려서 사라지나봐 그냥.
야, 여기 바닥, 야, 바닥에 박혔어, 이거 봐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하나 더 있어, 일로와. 하나 더 있어, 일로와.
하나 더 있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하나 더 있어, 일로와.
오케이. 아니, 바닥에 박히는데, 와.
바닥에 막히네.
<clears throat>
이렇게 지식이 늘었다. 배율 남는 사람 없죠?
자, 이 판은,
어, 총소리.
사운드. 사운드 이백삼십.
이 판은 승리의 예감이 보인다.
이랬는데 밀배로 안 떨어진 건 아니겠지?
글쎄.
해안 엔딩.
오케이, 오케이.
오, 정화.
어, 오케이.
뻔하지, 뻔하지.
그래도 나 에스케이에스 이 배율로 있으니까.
응.
사운드 백사십.
어, 에, 에스이 쪽.
에스이 방향.
예. 저 언덕 너머인 것 같다.
<clears throat> 아깝다.
능선 너머.
네. 얘네 이거 자기장 이제 넘어온 애들 같은데 닦으면 개꿀 딱.
예, 개꿀.
어, 뭐야, 다 올라가고 있었네? 아, 지훈이는 <laughs> 어. 니, 니 이름이 안 떠서 니 어디 있는지 못 봤어.
아, 왜 이따구 버그가 쳐 걸리고
야, 지-
아, 아, 백사십 방향 적 하나.
지랄이야.
예.
백사십. 네.
아, 이거 나 때문에 많이 헷갈리겠네, 사람들.
아, 숨었다.
하나 기절.
저 뒤로 돌아갈게요. 어차피 저 이름 없어갖고.
제가 죽였습니다.
나이스.
어허.
오케이.
후. 아, 나뭇잎 때문에 안 보이네.
어, 나무 좀, 나무로 좀 막아야겠다.
약진 앞으로. 호.
저 뒤로 돌아왔어요.
어?
네.
쟤네가 뒤쪽이랑 싸, 싸우고 있...
저쪽 이 방향 봐야 돼 우리.
예.
이 방향이야?
그래, 여기 있어야겠다. <clears throat>
그 저요, 저요, 저요. 오케이.
어, 어, 개 무서워, 진짜.
오른쪽 저. 오케이. <laughs> 나도 무서워.
어.
내가 제일 무서워. 나 죽는다고 나는. <laughs>
저 정도면 간, 간첩 아니냐?
사운드.
사운드. 저거 미니, 미니 소음기 같은데, 저 소리.
아니야, 스크스, 스크스.
스크스? 스크스가 저렇게 큰가?
우와, 지훈이구나, 저거.
아씨.
<laughs> 와, 진짜.
어, 여기 보였다, 보였다. 저기 백사십오 그 돌 근처에.
너. <clears throat> 오케이, 확인, 확인.
백사십오 돌 근처에.
한 명 기절.
나이스. 쟤 언덕 위에랑 싸우고 있네.
돌 근처 아직도 있.
언덕 위에랑.
어, 이쪽 왔다.
더, 더 크게 돌아요.
오, 한 명 또 기절시켰습니다. 오케이.
아, 발견.
크게 돌아야 돼. 나 저기 싸우, 싸우는 애들 죽이러 갈게.
한 명 남았는데. 예.
은철 여기 다 닦았어?
오케이, 사망, 바로 사망. 오케이, 다 땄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 나야.
오케이,
이거 나
아, 더 있어.
오케이.
점프나, 점프나.
다른 팀, 다른 팀.
오케이.
오, 오른쪽 위, 오른쪽 위.
다른 팀.
백육십오 쪽에 있습니다. 이십 초 남아서 이거 빨리 파밍해야지.
저 돌 뒤에 있는 건가?
응.
어, 돌 뒤에 있다.
구상, 드링크, 홀로, 삼레.
오케이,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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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됐다.
바로 킬?
돌 뒤 킬. 돌 뒤 킬. 네, 바로 킬.
여기 자기장 내려서 파밍해도 될 것 같습니다. 오호. 여기 시체 두 개.
뭐야, 여기.
얘 팔 배 있고.
시체 두 개 개꿀딱. 아니, 이 녀석.
아, 나도 파밍해야 되는데 나 총 진짜 없어, 나는.
아, 나 죽일 뻔했어. 아.
나 오 밀리미터가 없어.
<laughs>
여기 차 있으니까 빨리, 빨리. 여기 차 있어.
네.
어, 달려. 자기장, 느린 자기장.
파밍도 별로 못했어. 죽은 거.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야 돼, 이건 근데. 자기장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이번 판은 빈곤하게 살아남는다.
원래 빈곤할 때가 더 잘 되는 법이야.
<laughs> 헝그리 정신.
맞아. 그때 더 집중 잘 돼.
와, 지훈이 진짜 위험한데, 저거.
이랬는데 마지막에 우리 넷이, 넷이 딱 살아남았는데 게임 안 끝나면 <laughs> 나 죽어야 되는 건가?
<laughs>
안 돼.
오.
<laughs> 어, 이거 밀배 안으로 들어가진 않겠지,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지.
아, 이렇게 되면 더 힘들 텐데.
아씨, 내 엠포나 스카 좀 먹어야 되는데.
좋아, 사주경계, 핫. 뒤에 없겠지.
아까 그 죽인 얘들한테 있었을 텐데 아쉽다.
<clears throat>
팔 배율 있었는데 못 먹고 왔어. 아, 오, 오타.
어, 저 팔 배 있습니다. 저 팔 배 있습니다.
아니야, 나 팔 배 안 써. 아, 우리 배율 없는.
어, 나 팔 배 줘. 나 스, 에, 스크스야, 스크스.
근데 이 정도 자기장에 이제 팔 배율 딱히 필요 없어.
오케이, 오케이. 어.
그리고 은철아, 나,
사 배가 딱.
오, 깜짝, 깜짝. 와.
은철아, 나 저기 좀 줘라. 나 드링크 좀 주라.
뭐? 나 하나 남았어. 아, 먹어라, 너.
나, 나,
야, 팔 배 너 레드 그런 거 있냐? 나 에이케이
나
나 이배율,
각이야.
레드 도트 하나 남아.
이배율 하나 남아.
어, 아, 이배, 이배 받.
치크 배율 없었지?
오케이.
Cheek pad.
어.
에이알 소형기 필요한 사람 없고. 버린다.
어.
어.
다음 자기장, 다음 자기장까지 좋다.
오케이, 자기장 좋고.
괜찮다. 이거 근데 밀배 저기에서 나오는 애들도 있지 않을까?
뭐야. 차, 차 쪽에 왠지,
밀배에서 나오는 애들 잡고 가야 되는. 다운.
차 쪽에 봐야겠다, 뒤에. 잘 봐.
아, 뒤 내가 볼게. 앞에나 잘 봐지.
<clears throat>
삼렙 가방에 빨개 먹고 이렙 두 개 프라이팬 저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인식하기 힘들겠다. 나 팀 킬 당할 것 같긴 한데 그다지 뭐.
더 힘들어, 근데.
이게, 아, 근데 짜증난 게 나, 나는 죄 지은 게 없어.
<laughs>
나는 배그 키고 있었다고. 딴 것도 안 하고. 왜 이렇게 안 들어가지지? 이러면서 저기 하고 있었는데.
와, 지, 아까 차 뒤에서 지훈이 볼 때 놀랬다. 쏠 뻔했어.
<laughs> 아, 진짜 무서웠어.
그 정도면 북한인.
여기, 우리 여기 무조건 사수해야 되네.
아,
오, 오, 치킨이다. 치킨 각. <clears throat> 치킨 각.
이 정도 시간까지 안 나온 거 보면 자장 쪽에
아, 몰라요. 음.
퀵베드.
어, 그, 여기 내려갖고 같이 올 수도 있어, 자기장하고.
일단 내가 계속 보고 있긴 할게.
그, 호, 호, 호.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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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어?
애니 방향 쪽엔 없겠지?
어, 올 수, 있을 수.
이백사십오 존나 멀리 한 명. 이백사십오 존나 멀리 한 명.
<laughs> 오케이, 오케이.
너무 멀어.
<clears throat>
한. 아, 내가 핑 찍어도 안 보이지? <laughs>
<laughs> 진짜 <laughs> 개쩌는 버그 하나 걸렸다.
이십, 이십일 명. 좋아, 빨리 쏴라, 죽여라, 죽여.
카고팔 완전
내가 우리 팀 중에 제일 뒤에 있을까? 앞에 있다가 오해할 수도 있으니까.
그, 그게 낫죠.
살 그게 더 나을 것 같긴 한데
그게 낫죠. 그게 낫죠.
앞에 있다가 우리한테 맞는 것보단
<laughs>
아, 아직도 많이 살아남았네.
빨리 싸워라, 얘들아.
생각보다 스쿼드가 별로 안 줄어.
조심조심해서 다니니까.
우와. 우와, 우와. <clears throat>
어, 우리 뒤쪽에 없는 것 같다. 지금 자기장 오고 있는데 아무도
응, 오케이, 오케이.
자기장 우리 주겠는데 그럼?
안... 아이고, 씨, 마우스 왜 이상하게 꼬여 있어가지고.
<clears throat>
예, 이거 뒤쪽에 없어요.
왼쪽에
자, 자동차 저쪽에.
그럼 자기장 우리 주겠다 이거.
자기장의 신이시여.
이거 한
제발!
이야, 야!
가봐야 백 미터.
아!
오른, 오른,
이거
어떻게 가지?
열로
왼쪽으로 돌아야 되나? 오른쪽.
나 맨 뒤에서 갈래.
파란,
무서워.
이거 오른쪽으로 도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여기, 파란핑 쪽으로.
예.
나무 많아서?
<clears throat>
타고 돌아야 돼 우리.
여기 딱 보급이 떨어지고 어그로 다 끌리고.
그렇게 멸망하고. 어, 야, 진짜야.
오, 떨어졌다.
저 근데 우리 쪽은 아닐 텐데 저거 저격할 만하지 않나?
응.
근데? 먹는 애들은?
와, 이 앞에 없는.
이백삼십 방향에 버기.
예.
이백삼십 방향이야?
얘들 좀 올라가야겠다, 위로.
지훈이 또 어디? 어, 깜짝이야.
<laughs>
<laughs>
어, 총소리 나는데?
이백, 이백십오 방향에 하나.
예, 이백십오, 이백십오 방향.
돌 뒤에 하나. 돌 뒤에 하나.
치코리타 돼야지.
오케이, 발견.
버리고 버리고.
이백삼십오에 나무 뒤에 두 명. 이백삼십오 멀리 나무 뒤에.
버려야 돼요. 버려야 돼. 버려야 돼. 버려야 돼.
아, 나 빨배인데, 빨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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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 지기, 지우다.
빨리빨리 닦으면서 가야 돼. 우리 이거 도로를 넘어야 돼.
<clears throat>
와, 야, 근데 우, 저희 가는 쪽에 보급 떨어져요.
오. 지훈 가자, 지훈 가자, 지훈 가자.
오케이 오케이.
그만, 그만 사, 그만 사. 어, 저 나무 뒤에, 나무 뒤에 있는데, 아, 이백삼십.
아, 우리 가는 쪽에 보급 떨어지는데?
어, 두 명 있다. 쟤 누구랑 싸운다. 오케이, 오케이, 싸우기도 없다, 싸우기도 없다. <laughs>
보급 어디 떨어졌지?
이백구십 방향 언덕 뒤.
오, 쟤네 잘 싸운다. 좋아, 좋아.
킬 뺏어야 돼 저런 거.
와, 안 맞는다, 입에. 와.
저기 앞에 한 명 또 뛴다, 나무 앞에.
오케이. 오, 피가 가끔씩 튀긴 한다.
끝이다. 쟤네 끝, 쟤네 끝, 쟤네 끝, 쟤네 끝, 쟤네
아, 저거 몇 대만 더.
오케이, 오케이.
끝. 이백사십오 방에 언덕 위에 애들 있네. 자기장 먹어야 돼 우리.
런! 좋아, 좋아.
<laughs>
어, 뛴다.
<laughs>
전에도 뛴다. 에스더블유에.
에스더블유? 아, 저쪽? 아까 쓰- 아까 한두 명 남았을 텐데, 저기,
응. 어, 그쪽.
저는
어.
저 팀은.
아, 한 팀 끝났고, 한 팀 끝났고.
우측으로 우회하여 기동. 예.
여기서부터 조심해야지.
여기 근처에 보급 떨어졌거든요.
이 오른쪽 뒤. 오, 저기 삼백삼십오 나무 뒤에 있, 아, 풀, 나무 뒤에 있습니다. 저기 삼백삼십오 나무, 삼백사십.
나 총도 없는데 내가 먹고 올까?
우리 거 자기장 우리 거 자기장 우리 거.
예, 저 삼백사십 나무 뒤, 바로 나무 뒤.
나 총 없...
아니야, 지금 먹으러 가면 좀 위험해, 지금.
나 먹고 싶어.
삼백사.
지금 어디가?
어디 있어?
예, 저 나무 뒤에 있습니다.
삼백삼십.
다리 옆 나무 뒤에 있습니다. 나뭇잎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아, 저기 있구나.
여기? 내가 쭉 가는데?
어, 야, 야, 너 가면 보인.
야, 가지마. 왜 가?
뭐야, 가라는 거 아니었어?
아니, 아니, 저기.
거기 저기 있다니까?
아, 저기 있다고? 어, 발견.
저기 자기장, 어, 뛴다, 뛴다.
언덕 먹자 언덕 언덕.
언덕이요? 아, 이거.
다리 뒤, 다리 안으로 들어가서 다리 안.
어. 쟤 뒤치우려나?
아마 물로, 물로
잡아야 될 것 같아.
우리 여기 언덕 먹자 언덕.
점프했을 것 같아.
예, 언덕으로 come on, come on.
물로 점프했을 것 같은데?
이거 물로 내려가면 쟤 더 힘들 텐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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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로 안 들어갔다. 내가 죽이고 갈게. 혼자 치료하고 있거든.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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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지금.
나
우리 같이 하자, 같이.
같이 하자, 같이.
지금,
오케이, 영 점 오백으로 돼 있었네.
<laughs> 지금 그냥 오는 게 나을 것 같아.
지금 가는 중.
이거 언덕 능선 너머에 있는 거지, 쟤네들.
근데 저 한 명 잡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런가.
나 여기 있을게. 우리 팀이랑 최대한 멀리.
그래, 네가 뒤를 보고 있어. 쟤 보급, 예, 이백육십 방향.
아, 내 앞에 내 앞에 이백육십 방향.
이백육십?
쟤 보급 누리는 거일 수도 있겠다, 그냥.
아니야, 수류탄에 뒤져라. 방금 터진대 그 나무.
오! 오!
도망 도망. 우리 자기장 먹고 있자 그냥.
오! 오! 뚝배기, 뚝배기 한 방에 터졌다.
어, 우리 근데 여기.
오, 하고. 이거 뭐지? 뭐에 맞은 거지?
너? 너 삼렙 뚝 아니었냐?
아니, 나 이,
하나.
아, 저 뒤, 뒤쪽에 있는 애. 아.
이거 근데 나무가 없어가지고 지훈이 기절했다.
아, 내 또, 내 또 여기 저
지금 니,
근데 내가 보는,
오케이, 오케이.
엄푸네.
나무 뒤, 나무 뒤 있다, 나무 뒤.
내가 하나 맞췄는데.
이, 삼, 예, 삼백이십오 나무 뒤 있습니다.
아, 확인.
지금 네 관전에서 봐.
오.
못 쏜다.
이거 나무, 뒤에 나무!
아, 바로 앞에. 한 명 기절.
오케이. 두 명 남.
한 명 킬. 한 명 남았습니다.
이거 나,
어? 기절, 또 기절. 오케이. 좋아, 좋아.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예.
근데 내가 아까 한 명이 저 다리 쪽에 있었거든?
뒷각, 뒷각 쏜다.
내가 꽤 못 잡았는데.
어디 방향이지? 예, 구상 좀 빨아야겠다, 빨리 이거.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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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예.
아까 뒤에, 뒤에 있던 애 킬.
구상, 구상. 됐다, 됐다. 구상, 구상. 엎드려서 구상. 오.
우리 자기장 먹으러 가야 돼.
방금 제. 예, 도핑하고 바로 가겠습니다. 오잇, 진통제. 어? 한 명 남았다.
아니, 아, 어, 그러게.
침착히. 사배율 끼고 이제 가까우니까. 침착해야 돼, 침착.
뭐, 도핑할 수 있는 거 빨리 하자, 다.
이게 다 했어, 다 했어.
도핑제가 없어, 하나도.
도핑제 없어요?
아, 없어도 돼요, 지금.
<clears throat>
역으로 한번 끌어주고.
음.
나와라, 그냥.
어느, 이거 어, 어디 쪽에 있지?
아이, 초딩들 개 시끄럽네. 마이크 꺼놔야겠다.
<laughs> 어?
아, 내가 쏜 거야.
아, 예.
치코리타인 줄 알고.
자기장 온다, 쟤 와야 된다. 어딨지? 오, 뭐야.
어디 있지?
폭 한번 까봐야, 까봐, 까봐, 까봐.
나도.
야, 이거 씨발 이걸 숨는다고?
아, 나 연막탄 던졌네?
쪽에 있나?
자기장 여긴데? 뭐야, 폭탄 뭐야, 폭탄.
오!
그냥 한번 다 까고 있어요, 그냥.
오, 폭탄 일로 굴러온다. 야, 잠시. 야, 잘.
여기 나무 뒤에 같은데? 뭐야, 이건가? 요 나무 뒤 같은데, 내 앞에 있는.
어,
오, 저기
어, 여기 있다.
있네.
있다!
끝.
나, 치킨.
아우.
나무, 나무, 나무 쪽에.
이것 봐, 지금.
어, 나 일 킬 언제 했냐? <laughs>
<laughs>
어, 나 일 킬 언제 했지?
나 일 킬도 못했어. <laughs>
아, 아까 했구나, 킬.
아, 서버 터졌네.